음, 잘 따진 줄 알았는데 역시 어두운 배경에서 보니까 티가 확 나네요. 그죠? 흰색 배경에선 당연히 티가 안 나겠죠? 이거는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웬만하면 이미지 따면 흰색 배경에선 다 티가 잘 안 나요. 웬만하면. 음. 안녕하세요 친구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미지 따기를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굉장히 초급 강좌입니다. 자, 이런 ip사귀 보시면 어때요? 와, 저걸 언제 다 따고 있어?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치만 디자인을 좀 하시거나 이미지를 몇 번 따보신 분들은 어, 저 이미지 따기 너무 쉬운데? 라고 하실 거예요. 그 차이점은 뭐냐면 포토샵을 다루는 능력치에 따라 달라지는 게 아니라 이미지에 따라 결정이 돼요. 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왜 따기가 쉽냐면 나뭇잎과 뒤에 하늘, 배경이 색깔이 명확하게 구분이 돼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Color Range나 Select and Mask 혹은 채널 같은 이런 다양한 툴들을 활용하시면 누구나 손쉽게 다 이미지를 딸 수 있어요. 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 이미지라서 여러분들에게 배포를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배경색과 내가 이미지를 따고자 하는 컬러가 명확하게 구분된 이미지를 하나 구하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가 있으면 컨트롤을 누르고 레이어를 한번 선택해 주세요. 탁! 그러면 이렇게 점선으로 박스가 하나 생길 거예요. 이 상태가 되면 Select and Mask를 적용할 준비 단계가 된 겁니다. 그럼 상단에 Select 선택, 컬러 레인지를 선택해 주세요. 틱! 좋아요. 자, 여기서 스포이드 플러스 가운데 거 있죠? 선택해 줍니다. 이게 뭐냐면 내가 원하는 컬러, 내가 빼고 싶은 컬러를 다 선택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하얀색도 있고 하늘색도 있고, 그죠? 우리가 따야 될 거는 이 나뭇잎의 초록색을 빼곤 다 날려야 돼요. 그러니까 저 나뭇잎의, 나뭇잎의 초록색을 빼고는 다 선택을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선택이 되셨으면 오케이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나뭇잎만 선택이 돼요. 이 상태에서 Delete 키를 누르면 됩니다. 틱! 좋아요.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나뭇잎이 따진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미지를 땄는데 그 딴 이미지를 항상 화이트 배경에서만 쓸 일은 거의 없어요. 뒤에 어두운 게 깔릴 수도 있고 밝은 게 깔릴 수도 있고 구름이 깔릴 수도 있고 뭐 사막이 깔릴 수도 있고, 그쵸? 웬만하면 이 정도면은 흰색 바탕에서 티가 안 나요.
근데 이제 이런 거 확인하려면 뒤에 좀 어두운 컬러를, 아이고 밝은 컬러네요. 좀 어두운 컬러를 이렇게 깔아 보시면 아마 티가 날 거예요. 지금 이미지가 아주 깔끔하게 잘 따지긴 했지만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같은 게 이렇게 잔상 같은 게 좀 묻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사실 이런 것들은 그냥 지우개 이용하셔 가지고요, 그냥 가볍게 터치해서 지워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그냥 이렇게 지워버리면 돼요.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죠? 이 하얀 희끗희끗한 거를 다 없애줘야 되는데요. 자, 레이어를 하나 만듭니다. 레이어 하나 만드시고요. Alt 누르면 마우스 커서가 이렇게 화살표 밑에 방향으로 표시가 돼요. 보이시나요? 그 다음 마우스 좌측 클릭 탁 하면 레이어가 이 안에 들어가는 모션이 나와요. 자, 이 상태에서 브러쉬를 선택해 주세요. 브러쉬. 자, 그 다음에 블러 효과를 최대로 주신 다음에 opacity, 투명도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면 될 거예요. 오십 퍼센트 정도 하시고요. 자, 스포이드 선택해 줍니다. 스포이드 어딨나요? 어딨지? 음, 여기 있네요. 스포이드 선택해 주시고 이 나뭇잎에서 좀 어두운 톤 있죠. 어두운 톤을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클릭. 그 다음 브러쉬 이용하셔서 선택해서 쓱 하얀 부분을 색칠해서 가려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근데 너무 막 이렇게 칠하면 색이 변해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희끗희끗한 부분에 끝에, 끝에만 살짝 터치하면서 지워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죠? 이런 식으로 터치해서 이런 식으로 살살 문질러 주듯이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뭐 급한 거 없잖아요. 자, 아니면 내가 오십 퍼센트 했는데 너무 진해요. 그러면 삼십 퍼센트 아니면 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바꾸셔서 이런데 이렇게 칠해 주시면 됩니다. 투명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메꿔지는 톤은 많이 연해요. 그리고 한 번에 안 메꿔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너무 티가 많이 나는 데는 여러분들이 가려주시는 거예요. 사실 이 방법은 이미지를 딴다기보다는 이미지를 딴 후에 후 보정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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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대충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대략적으로. 자, 이러면 어때요? 처음엔 티가 났는데 어느 정도 색이 많이 가려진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배경 이미지를 한번 우리가 깔아봐야 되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일단, 어, 풍경부터 하나씩 넣어볼게요. 참고로 풍경 같은 경우는 제가 픽사베이라는 무료 이미지 사이트에서 받아온 것들입니다. 무료 이미지에 굉장히 좋은 소스들이 많아요. 이게 다 무료예요. 굉장하죠? 좋아요. 일단 얼음도 한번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좀 밝은 것도 한번 넣어볼게요. 아우, 잘 어울리네요. 꼭 오아시스 같죠? 자, 물 이렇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사막 한번 넣어볼게요. 아까 우리가 근데 컬러를 어두운 걸 깔아봐 가지고 어느 정도 느낌은 다 날 거예요. 어, 괜찮네요. 그죠? 자, 이제는 좀 어두운 톤을 한번 깔아볼게요. 일단 쨍한 거부터. 음, 약간 티난다. 그죠? 살짝 티나네요. 이런데 보면은 약간의 티가 나네요. 티가 나면 어떻게 한다? 얘를 이렇게 해서 색을 메꿔준다. 아까 우리 배웠죠? 색을 이렇게 메꿔주시면 됩니다. 간단해요. 근데 사실 요 정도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어두운 톤 한번 깔아 볼게요. 좋습니다. 어, 얘는 조금 더 티가 많이 나요. 그죠? 티가 훨씬 많이 나네요. 자, 이럴 때 한번 다양한 컬러의 속성 값들을 한번 적용시켜 보는 것도 좋아요. 상단에서 이렇게 컬러의 속성을 만지시면서 컬러 톤을 잡아주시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요. 자, 그 다음 어두운 톤 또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깔아줄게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런 것도 한번 깔아줄게요. 어, 얘는 조금 티가 나요. 그죠? 음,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 돌고래를 하면서 장식을 해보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미지를 따신 후에 항상 어떤 이미지든 마찬가지예요. 항상 후 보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진짜 완벽하지가 않아요. 음, 이런 야자수도 마찬가지고요. 야자수가 아니죠. 음, 죄송합니다. 나뭇가지, 되게 촘촘한 나뭇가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좋습니다. 컬러 렌즈를 활용해서 이미지 따는 방법을 좀 알려드렸는데요. 사실 컬러 렌즈 말고 다른 방법도 좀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나뭇잎 이미지를 불러오셨으면요. Lasso tool을 활용해서 이렇게 영역들을 쓱 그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대충 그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 상단 Select and Mask 선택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빨간 백그라운드, 거기는 이 상단 view를 선택하실 수 있어요. 오버레이 선택하시면 빨간색으로 나올 거예요. 자, 툴은 좌측에서 상단에서 두 번째 툴 선택해 주고요. 내가 따고자 하는 부분들 있죠. 클릭, 클릭, 클릭. 이렇게 한 번씩만 클릭해 주면은 이미지가 배경이 이렇게 이미지와 분리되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보니까 그렇게 막 자연스럽게 따지진 않네요. 이 툴을 활용해서는. 그래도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잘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그다음 오케이 한번 눌러줄게요. 음, 그 다음에 Control Shift I, Delete 키, 아이고, Delete 키 눌러줍니다. 음, 잘 따진 줄 알았는데 역시 어두운 배경에서 보니까 티가 확 나네요. 그죠? 흰색 배경에서는 당연히 티가 안 나겠죠? 이거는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죠? 웬만하면 이미지 따면 흰색 배경에서는 다 티가 잘 안 나요. 웬만하면. 음.
자, 이렇게 어두운 배경일 때는 좀 티가 많이 나네요. 이 방법보다는 이 나뭇잎 요 이미지를 딸 때는 컬러 렌즈가 훨씬 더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아까 이미지 땄던 것들을 보면서 마무리 좀 해보죠. 자, 오늘 강의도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마디아였습니다.